싶었어요? 예, 고개 드세요. 고개 드세요. 또 누구? 승관인가? 누구? 대근이 고개 들어. 밤새 찍고 게임한다고. 휴대폰 넣습니다. 휴대폰 넣습니다. 전사님 봅니다. 전사님 별로 안 보고 싶었나 봐요, 다들. 예, 전사님은 굉장히 보고 싶었는데 전사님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절제하고 있는데. 전사님은 지난주에 제주도에 있었는데 제주도 여러분 예배드리는 시간에 여러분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하겠죠, 찬양하겠죠, 말씀 보겠죠 라는 그런 상상하면서 예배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전사님 보고 싶었으면 박수 한번 시작. 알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큰 상처와 아픔만 남는 박수였습니다. 자, 오늘 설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안전합니다. 자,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시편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다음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다음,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다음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잠시만요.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다음, 오랜만에 하니까 리모컨이 잘 안 되네요. 자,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마지막 큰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자, 오늘이 거의 이제 마지막 여름 휴가의 막바지입니다. 오늘 자리가 좀 빈 거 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 마지막 휴가를 보내러 간 것 같네요. 자, 우리 개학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개학한 친구. 있을 건데. 있죠. 아유, 불쌍합니다. <laughs> 예, 그렇죠. 불쌍하고. 자, 여러분, 한번 큰 목소리 해봅시다. 시작. 안전합니다. 한 번 더 시작. 안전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가 기다리고 있냐면 여름방학이 끝났습니다. <laughs> 여름방학이 끝났고. 특별히 이번 여름방학은 굉장히 짧았던 것 같아요. 그죠? 전사님도 다음 주에 개학합니다. 전사님도 학교를 가요. 전사님도 굉장히 마음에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대부분이 내일 개학이죠. 내일 개학한 사람 손 들어봐요. 개학 손 들어봐요. 어휴, 손 내리세요. 예. <laughs> 여러분 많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 마음에 있는 두려움이 떠나갈 줄을 믿습니다. 아멘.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개학을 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두 가지 마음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기대감과 두 번째는 절망감. 여러분, 기대감이 큽니까? 절망이 큽니까? 절망이 크죠. 여러분 표정 보니까 대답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기대보다는 절망이 클 것 같아요. 그죠? 특별히 여름방학 끝나고 2학기라서 반이 바뀐다라든지 친구가 바뀐다라든지 선생님이 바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기대보다는 절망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전도사님도 걱정이 참 많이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개학을 하면 여러분들 가운데 찾아온 게 뭘까요? 개학을 하면 여러분들에게 슬며시 다가오고 있습니다. 효찬이 전도사님 봐. 시험기간 아직 멀었어요. 시험기간 아직 멀었어요. 어? 영적 전쟁이 시작될 겁니다. 따라합시다. 영적 전쟁. 여러분 이번 수련회 정말 뜨겁게 보냈고 또 비전트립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개학을 하고 학교를 가게 되면 어떤 일이 있을 거냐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고난이 찾아올 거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어려움이 찾아올 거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여러분들이 넘어뜨리려고 어택할 거예요. 어택. 디스할 거고 난리 날 겁니다. 전도사님이 예언할게요. 내일 학교 가는 사람들, 내일 여러분들의 마음이 굉장히 어두울 겁니다. <laughs> 아멘. 항상 우리 마음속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기대감과 절망과, 기대감과 절망과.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짧지만 꼭 주고 싶은 메시지 뭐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기대감과 절망이 동시에 존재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두 가지 초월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뭐냐면 따라합시다. 안전합니다. 한 번 더, 안전합니다. 여러분 전도사님 보면 어때요? 전도사님 뭐 달라진 거 없어요? 머리 세웠어요. 예, 또 원래 세웠는데 또 머리가 좀 길어져 옆에. 또 살 빠졌어요. 그렇죠. 전도사님 열심히 금식한 결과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학교를 가면 이 요요가 오지 않을까라는 극심한 두려움이 있는데 살도 좀 빠졌고 좀 뭔가 얼굴에 달라진 게 없어요? 잘 보세요. 안경 그대로입니다. <laughs> 점도 그대로 있고 코도 그대로 있고 얼굴도 그대로 있어요. 수술 안 했습니다. 전도사님의 얼굴을 볼 때 뭔가 여러분들이 느껴진 게 있어야 됩니다. 뭐가 느껴집니까? 행복합니까? 아, 좋아요. 행복함. 또 피곤해요. 예, 맞습니다. <laughs> 피곤합니다. 아직 피곤이 안 풀려요. 전도사님 어깨에 있는 곰이 아직도 안 내려옵니다. 또 전도사님 얼굴 뭐 있잖아요? 은혜가 있고 잘생겼고 아멘. 또 여러분 약간 육체적인 관점 보지 말고 영적으로 보세요. 전도사님 어떻습니까? 아, 누가 뭐, 예? 아, 역시 우리 집사님 박수 칩시다. 박수. 예, 역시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 눈이 열려 있어요. 아멘. 좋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 보니까 굉장히 안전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냥 예 하세요. <laughs> 그렇죠? 불안해 보이더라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 볼 때, 여러분들이 바라볼 때 전도사님이 굉장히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아멘 하세요. 아멘. 아, 좋습니다. 예, 불안해 보여도 안정하다고 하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개학입니다. 개학이고 여러분들의 앞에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과 뭐 막 올 거예요. 여러분, 즐거운 일이 많을까요? 어려운 일이 많을까요? 어려운 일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요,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으로 선포할게요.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아멘. 믿는 사람 크게 아멘. 여러분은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힘듦이 와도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안전합니다. 아멘? 진짜 안전해요. 전도사님이 설교를 준비한 만큼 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에게 엑기스만 줄게요. 여러분요, 어려움이 올 겁니다. 문제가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해일과 같은, 쓰나미와 같은 많은 문제들이 찾아올 겁니다. 영적으로 다운도 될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안전합니다. 여러분 오뚜기를 아십니까? 오뚜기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3분. 그렇죠. 3분. 3분이 떠올랍니다. 근데 이 오뚜기 말고 이런 오뚜기요. 뭡니까 이게? 그렇죠. 오뚜기는 특징이 뭡니까? 넘어지지 않아요. 흔들리긴 흔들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오뚜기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배가 있습니까? 똥배가 있습니까? 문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오뚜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축이 있어요. 축. 이 축 때문에요, 오뚜기 넘어지지 않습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 완전히 엎어지지 않아요. 끝까지 갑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끝까지 갑니다. 넘어집니다. 넘어집니다. 거의 바닥이랑 키스할 것 같아요. 키스했어요. 그런데요, 키스로 끝난 게 아닙니다. 오뚜기는요, 반드시 뭐합니까? 일어섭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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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절망이 옵니다. 고난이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축이 있거든요. 그 축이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나 그거 믿어요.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올 겁니다. 효찬이, 니 한 번만 한번 일어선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시련, 이별, 아픔 찾아올 겁니다. 육체적인 질병도 있을 거예요. 친구와의 싸움도 있을 겁니다. 선생님과의 트러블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안전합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을 붙잡고 계시는 축이 있거든요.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위대한 일을 하실 겁니다. 넘어질 수 있어요. 수련회 때 받았던 은혜가 고갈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안전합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누가 있냐고요? 하나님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붙잡고 있습니다. 전도사님은 굉장히 불안했어요. 보세요. 전도사님 봐요. 전도사님은 진짜 불안했어요. 진짜요. 전도사님이 체력적으로 이게 좀 그런가 봐요. 5일 동안 쉬었거든요. 5일 동안 잠만 자고 먹고 목욕도 가고 많이 해봤는데 뭐가 안 풀려요. 안 풀려. 그런데요, 언제 풀렸냐면은 기쁨의 교회 오니까 풀렸습니다. 진짜. 금요일마다 밤 10시에 기도회가 있는데 그 기도회 1시간 기도하니까 마음이 풀렸어요. 그리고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데 무슨 두려움이냐면 우리가 수련회 때 그 받았던 은혜, 수련회 때 그 놀라운 일들이 하루아침에 무너질까 봐 하는 그런 두려움이 전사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전사의 마음에 이런 마음 주셨습니다. 원희야, 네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보다 내가 크다. 아멘. 니한테 찾아올 어떤 고난과 역경, 어려움 올 거다. 넘어질 거다. 자빠질 거다. 하지만 너희들은 절대로 완전히 넘어지지 않는다. 왜냐? 너희들 속에 계신, 우리 중등부 가운데 계신, 전사의 마음속에 계신 오뚜기 안에 있는 그 축, 띵, 띵 하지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축 때문에. 축 때문에. <laughs> 당신의 중심 무엇입니까? 웃지 마세요. 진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중심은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여러분들의 남자친구 의미 없습니다. 성경은 말을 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그런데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여러분들의 남자친구, 여러분들의 영원한 로망, 엑소 사라질 겁니다. 아멘. 아멘 해. 엑소 사라집니다. 아이돌, 여러 아이돌처럼 사라질 거예요. 아이유도 사라질 것처럼 다 사라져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추구했던 그 중심들이 다 사라질 거지만 여러분들이 놓고 있었던 하나님은 여러분들 놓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지키시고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밤낮으로 여러분들의 출입을 지킬 겁니다. 여러분, 출입이 뭡니까? 들어가고 나가는 거예요. 성경에는 말했습니다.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아멘. 아멘. 이 예배가 그런 자리예요. 이 예배가 어떤 자리입니까? 여러분들이 나가도 복 받고 들어와도 복 받는 비결을 받는 자리입니다. 뭐냐고요? 여러분들의 중심을 받는 자리예요. 여러분들의 축을 받는 자리라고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생각보다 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크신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이 두려워 떠는 그 어떤 난관과 삶과 문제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시고 천지를 만드시고 천지를 다스리시며 여러분들의 삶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구원이십니다. 여러분요, 모래 위에 세워지지 않아요. 우리 수련회 모래 위에 세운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수련회, 우리의 신앙, 우리의 예배는 어디에 세워졌습니까? 반석 위에 세워졌습니다. 반석. 반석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도다. 믿는 사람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들어가 있는 천국은요, 흔들리지 않아요. 감히 흔들 자가 없어요. 중일 전사님 봐. 너가 지금 제일 예배 못 드리고 있어. 지금 중2, 중3 엄청 예배 잘 드려. 빠져가지고. 아, 전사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며 실수가 없으시고 실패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믿는 사람 크게 아멘하십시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실패하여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시작. 나는 실패하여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압니까? 전도사님은요 두려웠어요. 아까 말했죠. 두려웠어요. 뭐 넘어질까봐, 쓰러질까봐, 실패할까봐. 그런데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니는 원래 실패해. 니는 원래 넘어지고 니는 원래 좌절해. 그런데 네 자신을 보지 말고 나를 봐라. 나를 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수련회 때 은혜 많이 받았죠? 산기도 저는요 하루 하고 끝날 줄 알았어요. 애들이 안 올 줄 알고. 산기도 웬걸. 저는요 진짜 수련회 마지막 날 밤에 피곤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아, 오늘 마지막 날 밤이니까 애들이 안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도 왔어요. 그래서 거의 마지막은 전도사님 졸면서 기도 인도했어요. 그런데요 전도사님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수련회 때 그렇게 큰 은혜 받았잖아요. 그런데요 그 은혜가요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뭔가 대단한 것처럼 믿음이 세워진 것 같은데 하루아침에 푹 넘어질 수 있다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은요 다시 일어섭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은 실패합니다. 이미 실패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요 당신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여러분을 잡고 있습니다. 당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큰 일을 하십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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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분이기 때문이죠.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24시 이게 뭘까요? 24시간을 말합니다. 우리가 많이 잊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성경에 보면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그래요. 전도사님도 참 두려웠어요. 어떤 두려움? 마귀가 언제 나를 넘어뜨릴까? 마귀가 내 공격하는데 나 어떻게 하지? 근데 전도사님이 잊고 있었던 게 있어요. 뭐냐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24시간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만 더 감사한 건 뭐냐면 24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세요. 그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세요. 여러분 지금 좌절해 있습니까? 넘어져 있습니까? 실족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소망이 없습니까? 힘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전도사님이 요즘에 즐겨 부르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큰 목소리로 시작. 한 번 더 시작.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